물가 잡기에 올인해 있는 미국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가 예상대로 올해 마지막 회의에서도 0.5포인트 금리를 또 올리고 2023년 새해에도 0.75포인트는 더 인상할 것으로 예고했습니다. 연방준비제도는 이틀간의 올해 마지막 FOMC 공개시장위원회 회의에서 만장일치로 기준금리를 0.5포인트 더 올리기로 결정했습니다. 이는 4연속 0.75포인트씩 대폭 인상했던 것에 비하면 속도 조절을 시작한 것이지만 대신 2023년 새해에는 기준금리 수준을 당초 예고보다 더 높일 것임을 시사했습니다. 이로써 연준은 올 들어 3월부터 12월까지 모두 7차례에 걸쳐 기준금리를 4.25 내지 4.50%까지 끌어올려 2007년 12월 이래 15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연준은 이어 2023년 새해에도 속도는 더 줄일 수 있으나 기준금리 수준은 더 높인 후에 장기간 고금리를 유지하는 물가잡기 전략을 펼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. 연준은 특히 내년에 이른바 종말금리 수준을 5.1%로 잡아 5 내지 5.25포인트로 더 끌어올리게 될 것임을 예고했습니다. 이는 내년 2월 1일과 3월 22일, 5월 3일 등 상반기에 적으면 한 번에 0.25포인트씩 3번, 또는 0.5포인트 한 번에 0.25포인트 두 번 등으로 0.75포인트 더 올리게 될 것임을 예고한 것으로 월스트리트저널 등 미 언론들은 해석하고 있습니다. 연준은 기준금리 인하를 시작하는 시기는 2024년으로 잡았는데 한 해에 1%포인트씩 낮춰 2023년 말에는 4.1%, 2025년 말에는 3.1%로 다시 내리고 2.5%에서 안정시킬 것으로 예고했습니다. 연방준비제도는 올 마지막 회의에서 향후 미국 경제 전망치를 다소 수정해 제시했는데 역시 2023년이 가장 어려운 한 해가 될 것으로 인정했습니다. 미국의 물가는 선호하는 코어 PCE, 즉 근원 개인 소비지출 물가로 현재 5%에서 내년 말에는 3.5%까지 낮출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으나 목표치인 2%를 훨씬 웃돌 것으로 시인했습니다. 미국 경제 성장률은 올해와 내년 모두 0.5%씩으로 잡아 9월 회의 때보다 내년 성장률을 절반 이하로 낮춰 제로 성장에 머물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오히려 미국 실업률이 현재 3.7%에서 내년 말에는 4.6%로 급등해 달라지는 고용시장을 예상했습니다. 이에 따라 미국인들은 2023년 내년 한 해 5%의 고물가에 5%의 고금리, 제로 성장에 5% 가까이 치솟는 실업률에 2중고, 3중고를 겪게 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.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.